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곰 커플입니다.
다곰 커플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번 협찬 아니지?
네.
네, 협찬이 아닙니다.
내돈내산.
네, 진짜 리얼 내돈내산. 오케이, 내돈내산 리뷰.
예.
오케이, 진실된 리뷰로 여러분들한테 보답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뭘 샀냐면 또 커플 신발을 같이 사봤어요. 그래갖고 이 신발은 저는 솔직히 말하면 예전에 있었는데 다 닳아갖고 이제 요번에 다곰이랑 같이 커플로 다시 맞췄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 솔직하게 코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공개를 해볼까요? 짠! 반스입니다. 우! 네, 보시면 네, 뭐가 있을지 궁금하시죠? 반스는 진짜 많이 신잖아, 사람들. 몰라?
응, 신지. <laughs> 지금 내가 정지됐어.
<laughs> 아무튼 반스 신발 보여드릴게요. 보자. 짠!
Checkerboard.
체크 슬립온 아니야?
Checkerboard.
네, checkerboard랍니다. 네, 한번 이렇게 앞에 보여줘. 쭉. 네. 체크.
Checkerboard.
와, 이쁘지 않나요? 네. 신발 오늘 열심히 신어봤죠. 사실 우리가 신고 왔잖아. 좀 더럽긴 한데 열심히 닦았어요. 네. 신발 신고 왔는데 어땠어? 신발 신는 그 후기?
응? 나는, 원래 슬립온 하나 살 생각이었는데, 좀 불편할까봐 고민했었는데, 별로 하나도 안 불편하던데?
응.
너무 막 꽉 낄까봐.
나도 이 발볼이 조금 넓어서 좀 편하게 신었어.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정 사이즈보다는 한 5up, 10up 정도 해도 될 것 같아.
난 완전 정사이즈.
나는 좀 그래? 뭐 이건 개인 차니까 여자 발마다 다 사람마다 발 다르니까.
응,
아무튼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체크 슬립온은 코디는 있잖아.
응,
일단 뭐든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사실 아메카지, 스트리트, 밀리터리 같은 건 좀 어렵고 클래식한 건 좀 코디하기 어렵고, 왜냐면 약간 눈에 띄잖아 패턴이.
응, 응,
네, 그래서 근데 아메카지나 스트리트 패션에는 정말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
응.
그리고 나는 이게 왜 추천하냐면 진짜 이렇게 어떤 코디에든 약간 꾸안꾸 같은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 이 체커 슬립온은 추천드려요. 가격은 얼마였죠?
원래 정가가 89,000원인가 69,000원인가? 69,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근데 얼마, 좀 한 5만원 정도 샀지 우리가.
두 개 해서 한 12만 원 정도 사.
아, 그럼 거기 6만원 샀네. 왜 안 좋겠나 가격?
두 개?
가격 안 좋겠네.
내가 하나 사줬지 또.
네, 아무튼요. 네. 그리고 이걸 내가 또 신어봤는데 주의할 점이 있어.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일단 이제 여기 이게 하얗잖아요. 하얀 부분이 많다 보니까 때가 굉장히 금방 타. 근데 이 체커 슬립온의 포인트는 때가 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 체크 무늬가 잘 나타나야, 진짜 잘 관리해야 돼.
진짜? 나 오늘 완전 막 신었는데?
그러니까 잘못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또 문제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걸 빨면 안 돼.
내가 신어봤는데 여기 체커 이거 있잖아요.
진짜?
이 바둑판 모양이 물이 많이 금방 빠지더라고 생각보다. 내가 신발 너무 빡빡, 아 그러니까 신발 내가 저기 이제 여기가 분명히 막 이제 때 타요.
나 원래 신발 잘 안 빨아.
그래서 막 솔로 문지르고 이제 때 뺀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관리 깔끔하게 잘 신으셔갖고 오래오래 신었으면 좋겠습니다.
난 잘 안 걸어 다녀서 신발 안 더러워져.
아무튼 어쨌든 이건 진짜 스타일링 하기 너무 편한 신발이라 추천드립니다. 특히 하얀 양말이나 검은 양말 이렇게 매치해서 신으시면 짱이에요. 네. 오늘 더 할 얘기 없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컷, 컷, 컷.
<laughs> 아니야, 넣을 거야. <laughs> 아무튼 알겠습니다. 오늘 체커보드 이제 리뷰를 해봤는데, 너 그거 안 할 거야? 번장? 아니, 안 하는 걸로.
사실 번장에서 엄청 많이 사가지고
이거 또 번장에 산 거예요. 아, 오늘 우리 커플 코디에 대해 설명해줘. 오늘 커플 코디는 같이 이렇게 반 집업 후리스를 같이 입어봤어요.
다음에 번장에서 산 걸로 한번 이렇게
네. 그래, 아예, 그래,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쁘게 입자.
코디해서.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아이템 리뷰 또 할게요. 요즘 아이템 리뷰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컨텐츠가 하나?
나 지금 오늘 좀 망한 것 같아.
왜?
어?
나 괜찮은데 그래도 반응? 오케이! 갑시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안녕!